요즘 세대는 은퇴를 했어도 은퇴 같지 않는 그러한 젊음을 유지하지요. 보통은 저 50대 후반이나 60대 되면은 이제 사회에서 은퇴를 하게 되는데, 그런데 정신적인 나이와 육체적인 나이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정신적인 나이는 60이 맞아요. 그래서 정신적인 나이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0 뛰어서 영어 공부하세요 라고 하면은 뭐라고 이야기하냐? 내 나이에, 내 나이에, 내 나이에, 내 나이에 그것을 배워서 뭐한다? 내가 그것을 배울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정신적인 연령은 60이라고 하는 것을 인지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의 방송인 가운데 김미경 씨라는 분이 있어요. 김미경 교수가 있지요. 이분이 이제 아침마당에 나와서 여러분 그게 이제 토크죠. 강의하는 것을 들어보니까 지금의 나이는 지금의 나이에서 17살을 빼라는 것입니다. 그게 자기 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60 되신 분 있잖아요. 70 되신 분 있잖아요. 60 되신 분은 지금 나이가 몇 살이냐면요, 몇 살이에요? 43살이라는 겁니다. 육신이 그렇다는 게, 이 육신이 지금 여러분이 60이 아니라 육신은 옛날 나이하고 옛날하고 달라요. 43살이라는 겁니다. 43살. 70 되신 분은 몇 살이에요 지금? 53살이에요. 53살. 그러니까 여러분의 나이에서 17살을 빼주면은 지금의 신체 나이가 나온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신체는 여러분 그렇게 되는데 정신적인 나이는 지금 내가 어떤 사람은 60에 똑같이 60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지금 70살인데 똑같이 70이라는 것입니다. 코로나 기간을 통하여서 전국적으로 아주 열풍이 불었죠. 그 열풍이 뭔지 아세요? 트롯입니다. 어떤 방송을 틀어도 다 트롯 하던 코로나 기간에 우리가 숨을 쉴 수 있던 것은 그래도 이 트롯이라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국민들이 행복했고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트롯을 보니까요, 다 진선미 이렇게 보면은요, 다 10대 아이들이 들어가서 10대. 10대 아이들, 뭐 15살, 14살, 16살, 17살, 요런 조그만 친구들이 진선미가 다 된 거예요. 진선미가 다 된 거예요. 여러분 그 누구죠? 그 김봉근 씨의 딸, 그 김나연이죠? 맞나요? 다연. 다연이가 유튜브에 보니까 올해 이제 고등학교에 들어갔대요. 고등학교. 예, 고등학교에 들어갔는데 그 팬들이 그 학교에 쫙 피켓 들고 막 다 뭐 여기 뭐 머리띠 하고 뭐 그냥 다연이 막 축하한다고 축하한다고 다 하는 거예요. 이야, 근데 누군지 아세요? 다 60대 이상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와가지고 다현이를 축하하는 거예요. 다현이를 축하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뭐 김호중이 무슨 콘서트를 한다, 임영웅이 콘서트를 한다, 그러면 뭐 그 팬마다 어떤 사람은 보라색 옷, 어떤 사람은 파랑색 옷, 뭐 이런 것을 입고서 막 가서 막 피켓 들고 막 응원합니다. 대부분 누군지 아세요? 은퇴하신 50대 후반, 60대, 70대 분들이라는 거예요. 예, 맞습니다. 이분들이 자기가 자기 생활이 없었잖아요. 그렇죠? 나는 노래를 좋아하고 나는 뭣도 좋아하고 나는 뭣도 좋아하는데, 여러분 결혼하고 자녀 낳고 직장 다니고 생활하다 보니까 자기 취미 생활할 수 있는 여력이 없었어요. 시간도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후딱 은퇴한 거예요. 은퇴했는데 은퇴하고 나니까 자기 취미가 다시 살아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트롯 열풍과 함께 여러분 그 피켓을 그 나이에 들 수 있는 나이예요? 그 나이에 여러분 보라색 티셔츠를 입고 임영웅이라고 뒤에다가 여러분 이름 쓴 거 입고서 여러분 활개칠 나이예요? 그런데 그분들은 지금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래요? 예, 그분들은 여러분 육신의 나이와 정신의 나이를 같이 내려앉고 있었다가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신앙인들 잘 들어보세요. 우리 신앙인들 육신은 17살 빼는 게 맞아요. 근데 우리 신앙인들은 나이는 그냥 똑같은 정신 연령은 내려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도시교회하고 농촌교회하고 좀 달라요. 도시교회는 여러분 60, 70만 이렇게 넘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할머니 할아버지를 생각하면, 당신을 할머니 할아버지를 생각하고요, 전도 좀 하세요. 70 먹은 권사님한테, 80 먹은 권사님한테 전도하세요, 기도하세요. 뭐 하러 가면은요, 내 나이에 내가 주방봉사에서 하면은요 못한다는 거예요. 못한다는 거예요. 정신적인 연령은 70입니다. 정신적인 연령은 80이에요. 그래 여러분 고향교회 한번 가봤습니까? 시골교회 가봤습니까? 시골교회 평균 나이가 75세 80이에요. 80. 70대는 여러분 청년에 들어갑니다. 청년. 아, 청년에 들어가요. 팔팔합니다. 70대면 성가대 했다가 끝나면, 예배 끝나면 바로 주방에 봉사하고, 80대는 여러분 노인의 노자도 못 들어간대요. 80대는 조금 90 넘어야 그냥 어르신 대접받지요. 시골에서는 70, 80대 가지고는요 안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 도시교회 우리 성도님들이 70 넘고 80 넘으면요 이 정신 연령이 그냥 70, 80에 머물러 있습니다. 나는 노인이야, 나는 할 수 없어, 이렇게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 육신의 나이가 내려간 것처럼 우리는 정신의 나이도 같이 내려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이제 우리가 해피데이 전도 시스템이 이제 끝났잖아요. 여러분, 끝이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니에요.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 새가족분들이 많이 나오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오늘 주시는 말씀을 잘 붙잡고 사면은요, 인생의 말 그대로 승리하는 역사만 앞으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 좋은 일만 나타나게 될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제자들 있잖아요. 예수님의 이제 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통하여 다 실망해서 어떤 사람은 고기 잡으러 가고 어떤 사람은 과거에 일했던 그 장소로 똑같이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그들에게 나타나신 거예요. 그들에게 나타나서 이들이 뭐를 믿게 만들었느냐? 부활을 믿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부활을 믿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반드시 믿어야 될 것이 바로 뭐냐? 5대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믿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몇 가지를 믿어야 된다? 5가지만 믿으면 게임 끝이에요. 6가지도 필요 없어요. 7가지도 필요 없어요. 5가지만 믿으면 돼요. 이것만 믿으면 천국 갑니다. 이것만 믿으면 능력이 돌아옵니다. 이것만 믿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쓰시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몇 가지? 5가지, 5가지, 5가지. 2가지만 믿어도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복음서가 있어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여러분, 이 복음서가 있는데 복음서에는 누가 주인공이냐? 예수님과 함께 12명의 제자가 주인공이에요. 그런데 핵심적인 것은 바로 뭐냐면요, 복음서에서는 제자들이 능력이 나타났다는 기록이 없어요. 기적을 행했다는 기록이 없어요. 자, 왜 그러냐? 복음서에는 5대 복음을 믿은 것이 아니라 두 가지 복음만 믿은 거예요. 하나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이 복음서에 들어가 있죠. 그렇죠? 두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이 사건까지는 여러분 복음서에 기록되어져 있고 복음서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5대 복음을 믿지 않았어요. 두 가지 복음만 믿은 겁니다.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과 십자가만 믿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믿어서는 여러분 기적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를 믿어가지고는 여러분 능력이 나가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기독교는 반드시 뭐가 믿어야 되느냐? 5가지가 믿어져야 되는데 이 5가지가 언제 믿어지느냐? 언제 믿어지느냐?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하시면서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승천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냐? 사도행전 1장 10절과 11절, 이게 플러스가 되었을 때 제자들이 다섯 가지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1장 10절과 11절 말씀, 우리 화면 좀 뒤 좀 빨리 넘겨주시고요. 한번 나왔습니까? 자, 읽어봅시다. 시작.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사도행전에 와가지고 제자들이 복음서에서는 두 가지만 갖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 사도행전에 와가지고 세 가지를 완성하는, 그래서 5대 복음을 이 제자들이 믿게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이 뭐예요? 뭐를 믿은 거예요? 부활을 믿었잖아요. 예수님이 직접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이 여러분 믿게 된 것이에요. 두 번째는 오늘 1절 말씀, 오늘 사도행전 1장 말씀에 뭐라고 하는 거예요? 승천하셨다는 겁니다. 승천. 그 다음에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늘로 올라가신 본 그대로 오시리라. 이게 재림이에요, 재림. 그래서 다섯 가지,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십자가, 부활, 승천, 재림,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 신앙을 가져야만이 성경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고 기독교인이 이때부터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독교인 외에 이단도 있을 수가 있고 불교인도 있을 수가 있고 유교인도 있을 수가 있고 샤머니즘도 있을 수가 있고, 여러분 모든 우리 외에 모든 사람은 다섯 가지 복음을 안 믿어요. 이단은요, 믿는 것 같지만 어떤 거 하나에서 이상하게 삐뚤러 갑니다. 다른 종교들은 여러분 5대 진리를 믿지를 않아요. 잘 보세요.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것은요, 5대 진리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5대 진리를 무시하는 사람은요, 어떤 영이 역사하느냐? 악한 영이 역사하는 거예요. 악한 영이 역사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세상에는 귀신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무당이 있잖아요. 무당이 귀신의 존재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무당이 작두를 탑니다. 어떻게 인간이 작두 위에 걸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무당은 걸어가요. 그게 바로 뭐냐? 귀신의 능력이에요. 귀신의 능력은 칼자루 위에 올라가도 칼이 베임을 받지 못하도록 귀신이 역사합니다. 무당이 병 고쳐줘요. 여러분, 무당이 여러분 역사하면 병도 나옵니다. 병도 나아요. 그게 다 뭐냐? 귀신의 역사입니다. 귀신의 역사예요. 성경도 귀신의 역사가 있잖아요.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 여러분 귀신이 나일강물을 다 피로 만들었던 그런 기록도 있잖아요. 귀신이 여러분 용합니다. 귀신은 다 할 수 있습니다. 병도 줍니다. 병도 고쳐줍니다. 작두도 타게 만듭니다. 그러나 결론은 바로 뭐냐? 귀신의 역사예요. 낫는 게 아니에요. 임시 나갔다가 한 귀신이 나가는데 10명의 귀신을 끌고 들어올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잖아요. 여러분 주위에 무당들 잘 사는 거 봤어요? 무당들 후손들이 잘 되는 거 봤어요? 섬기면 섬길수록 귀신의 군대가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귀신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거예요. 다섯 가지 진리를 믿지 못하면은 귀신이 장악을 한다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무당이 섬기는 그 귀신이 장악을 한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이 오늘 새가족분들 많이 오셨지만은요, 왜 여러분이 세상에 실패하고 힘들고 어렵고 지금까지 이렇게 살았느냐? 귀신의 장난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탄의 장난. 사탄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사탄이 있어요. 성경도 사탄을 기록해 놓고 있어요. 성경도 사탄의 정체를 기록해 놓고 있어요. 세상도 사탄이 존재합니다. 존재합니다. 왜 그래요? 5대 복음을 믿지 않으면 사탄이 장난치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제자들이 복음서에서 두 가지, 사도행전에서 세 가지, 5대 복음을 이제는 믿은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하십니다. 승천한 그대로 마지막 재림하실 것이다. 그대로 내려오실 것이다. 5대 복음을 믿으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사도행전 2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거예요. 한번 사도행전 2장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 말씀에 이게 5대 복음을 믿는 사람들에게 주는 특징입니다. 5대 복음을 믿는 사람에게는 귀신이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5대 복음을 믿는 기독교인들은 여러분 귀신은 떠나고 성령이 역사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예수 믿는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째째하게 복 받으려고 이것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귀신이 정복할 거냐 나를, 우리 가정을 귀신이 정복할 거냐, 우리 자녀들을 귀신이 정복할 거냐, 우리 일터를 귀신이 정복할 거냐, 이거와의 싸움이에요. 우리 가정을 성령이 정복하고, 우리 자녀들을 성령이 정복하고, 우리 사업체가 성령이 정복하고, 우리 기업체가 성령이 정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독교인이 되는 것이고 예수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5대 복음을 가졌잖아요. 5대 복음을 가졌을 때 읽어봅시다. 시작. 오순절날이 이르매, 여러분 이 오순절 날까지, 고전까지는 지금 5대 복음을 가졌다, 5대 복음을 믿었다, 5대 복음을 자기 걸로 만들었다, 그 뜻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 성령, 성령.
귀신이 아니에요. 5대 복음을 믿는 자에게 성령이 역사한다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예수 믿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의 후반전에 여러분 이렇게 오늘 교회에 오신 거예요. 이제는 그래서 서두의 말씀을 여러분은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믿으라는 것만 믿으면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만 믿으면 여러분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귀신이 여러분의 근접을 못합니다. 성령이 들어있는 곳에는 여러분 귀신이 역사할 수가 없다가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영어로 인풋이 있어. 인풋. 인풋은 들어온다는 거예요. 인풋 들어온다. 아웃풋이 있어요. 아웃풋은 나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받으면 죽어요. 성령 받으면 죽습니다. 성령은 여러분 강력한 불덩어리이기 때문에요, 이 성령 받으면 죽어요. 그래서 성령을 뭐 해야 되냐? 사용해야 됩니다. 사용하는 걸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능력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능력, 능력이 나간다. 그래서 인풋과 아웃풋이 같이 되어야 돼요. 계속 성령만 받으면 나는 죽어요. 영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연약한 죄인된 인간은 여러분 죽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성령 받은 걸 내보내야 돼요. 성령 받은 걸 권능으로 내보내야 됩니다. 권능 받은 걸 내보내야 돼요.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성령 받고 가만히 있으면 죽는데 성령 받고 사는 일이 바로 무엇이냐? 성령을 나가게 만드는 거. 이게 바로 뭐냐? 기적, 역사, 권능, 치유. 이걸 여러분 성령의 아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복음서 말씀이라는 이 말씀은 여러분 기적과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단 한 군데만 기적과 능력이 있더라고요. 단 한 군데. 다 뒤져봐도 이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3년 반 동안 믿고 따라다녔는데 한 번도 기적을 행한 일이 없어. 이 바보 같은 제자들이요. 예수님만 행한 거예요. 제자들은 기적을 행한 경험이 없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다 뒤져봐도 없는데 한 군데가 딱 나오는 거, 한 군데가 딱 나오는 것이에요. 그게 어디냐? 누가복음 10장에 보니까 그게 나오는 거예요. 누가복음 10장에 70명의 사람을 예수님이 모집해 놓고 여러분 70명 중에서 두 명의 일조를 만드는 거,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두 명씩 짜쳐가지고 여러분 전도대를 보낸 거, 전도대. 그러니까 35그룹이 전도가 나간 거예요. 70명 모집해서 2인 1조로 나갔으니까 전도하는 거, 전도, 전도. 이야, 전도 나갔어요. 전도. 복음서에도 전도 나갔어요. 그런데 여러분, 전도를 하고서 이들이 놀라운 체험을 하고 돌아와서 예수님한테 보고하는 거예요. 그 보고가 어디냐? 누가복음 10장 17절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10장 17절 우리 한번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내가 갔는데 항복했다는 것이 아니라 뭐를 가져가니까 행복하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니까 귀신들이 벌벌벌 떨고 뭐하더라? 항복하고 도망가더라, 도망가더라. 그래서 오늘 새가족 여러분들 잘 나오셨다 하는 거예요. 전도를 제일 잘하시는 분들은요, 권사님, 장로님이 제일 잘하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처음 나오신 분들, 오래간만에 낙심했다가 다시 나오신 분들, 여러분들이 실은 전도를 제일 잘합니다. 왜? 순수하기 때문에, 깨끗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다면 여러분 거기다 도와지도 않아요, 빼지도 않아요. 그대로 믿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오래 믿은 사람들은요, 말씀을 좀 많이 걸러요. 이건 이래서 빼고, 저건 저래서 빼고, 이건 저래서 빼고. 그런 나에게 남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새로 나오신 분들은요, 오랜만에 낙심해서 나오신 분들은요, 여러분 얼마나 갈급합니까? 그러니까 어떤 말씀들 아멘 아멘 믿는 거예요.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슨 말이냐? 전도하면은 귀신이 벌벌 떤다는 겁니다. 전도하면은 귀신이 항복한다는 것이, 이게 성경에 기록되어져, 이게 최초의 신약 성경에 기적이 없는데 제자들에 의해서 70인 전도대에 의해서 처음 기적이 나타난 게 여기에요. 항복하더라. 귀신이 항복하더라. 전도하러 가니까 귀신이 벌벌 도망가더라. 이걸 여러분들이요, 사업이든 가정이든 자녀든 자식이든에다가 다 적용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현대 사회는 여러분 귀신의 왕국이에요. 그렇죠? 이 자녀들이요, 햇빛을 안 보려고 하고, 자녀들이 컴퓨터와만 살려고 하고, 여러분 어때 바깥에 활동도 안 하려고 하고 은둔 생활만 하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여러분 바깥에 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울증을 갖다 주고, 불안을 갖다 주고, 염려를 갖다 주고, 그 인생을 방구석에다가 여러분 집어쳐놓고 나가지를 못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이렇게 귀신의 역사가 가정 속에 침투하고, 자녀들 속에 침투하고, 몸 속에 침투해서 여러분 건강을 앗아가고, 사업 속에 침투해서 물질을 다 뺏어가고, 이렇게 여러분 귀신의 홍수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홍수시대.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뭐 하면은, 언제 뭐 하면은 항복하더라. 여러분들이 복음을 들고 예수를 전하면은, 복음을 들고 여러분 예수를 전하면은 귀신들도 항복하더이다. 이것이 여러분 말씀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나 예수 모르는데 필요 없어요. 모르는 분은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예수 믿지 않으면 지옥 갑니다, 이 소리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귀신이 뭐야? 성경에 쓰여 있으니까 귀신이 뭐하더라? 항복하고 도망가더라. 항복하고 도망가더라. 항복하고 도망가더라.
사도행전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이 진리를 알았어요. 복음을 전하면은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이 역사하면 내가 아웃풋 나가면은 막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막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병든 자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사도행전의 바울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은 전도하면은 능력이 나간다. 전도하면 귀신이 벌벌 떠서 도망간다. 전도하면 귀신이 역사하지 못한다. 전도하면 귀신이 근접하지 못한다. 이걸 알았기 때문에 바울이 위대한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이 고백이 여러분 고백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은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은, 복음을 이야기하지 않으면은 내게 화가 임한다는 거예요. 이 화가 뭘까? 귀신이 역사한다는 겁니다. 귀신이 들어와서 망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귀신이 들어와서 병들게 만든다는 거예요. 귀신이 들어와서 쫄딱 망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게 바울이 아는 거예요. 전도하지 않으면 화가 임한다. 전도하지 않으면 여러분 귀신이 임한다. 반대로 전도하니까 뭐가 된다는 거예요? 귀신이 도망가더라. 귀신이 항복하더라. 귀신이 정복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 먼저 믿은 우리 교인들이나 오늘 새가족분들, 우리 모두나 여러분 이겨야 되잖아요. 살아야 되잖아요. 왜 나오셨어요? 뭐 형통하려고? 맞아요. 좋아요. 형통하려면 형통하기 위한 주체를 알아야 되잖아요. 귀신이 도망가면 형통합니다. 성령이 개입하면 형통하게 되어 있다니까요. 그래서 그러면은 성령님 오시옵소서 이게 아니에요. 복음 들고 나가는 겁니다. 복음 들고 나가면은, 복음 들고 나가면은, 복음 들고 나가면은 귀신이 도망가고 항복하고 가정에서 떠나고 자녀들 삶 속에서 떠나가고 직장에서 떠나가고 사업에서 떠나가는 그러한 역사가 복음을 전할 때 귀신이 항복하더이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내가 이 복음을 전하자면 나에게 화가 임합니다. 나에게 나쁜 일이 생깁니다. 나에게 원치 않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나는 날마다 뭐 하겠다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은 어렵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은 뭐 교리 배워가지고 이때 뭐 불 봐주세요, 교리 배운 자에게 성령 주시, 이게 아니에요. 그냥 단순하게 믿고 고백하고 외치면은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가는 곳마다 무조건 여러분들이 잘 살기 원하시고 잘 되기 원하시고 자녀들의 문제, 육신의 문제, 병 문제 다 해결받기 원하면은요, 복음 전하는 자가 되면은 귀신은 도망가리라. 귀신은 벌벌 떨며 항복하며 여러분 가정에서, 자녀에서, 자녀의 삶 속에서, 여러분 몸속에서 빠져나가는 그러한 역사가 있다가는 사실을 믿으시고, 다시 한 번입니다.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해피데이가 끝이라 해서 야, 전도 끝났다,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날마다 복음을 전하세요. 가식적이라도 괜찮아요. 복음을 전하. 지금 여러분 세상의 꽃천지야, 세상의 꽃천지. 세상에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꽃천지가 어디 있어요? 예배 끝나고 꽃 구경 가세요? 네, 꽃 구경 가세요. 꽃 구경 가셔도 여러분 내가 모르는 옆 사람이 있으면은요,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이거 한마디만 하면 돼. 듣던 안 듣던 열매 맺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이 꽃 구경 갔더니요, 선거운동하는 사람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몇 번 이거 하고 있어요. 그들의 열정은 받아주셔야 돼. 여러분, 여러분 왜 그래야 돼요? 그 사람 하나 구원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야. 뭐예요? 복음을 전할 때 내 안에 들어있는 악한 영이 떠나고, 우리 가정에 들어있던 악한 영이 떠나고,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치는 거예요. 화가 임하지 않도록 그래서 외치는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누구를 만나던 누구를 만나던 입을 닫아놓지 마시고 입을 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을 전하는 것 때문에 귀신도 항복하고 떠나더라. 할렐루야. 내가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바울은 뭐라 그러니까 화가 내게 임하리라. 귀신이 들어온다. 악한 것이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의 길을 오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여러분 잘 되는 길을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단 하나의 말씀만 가져도 여러분의 인생은 얼마든지 변할 수가 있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여기 새가족분들 많이 오셨지만은 반드시 여러분 오늘 이 시점부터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나 성경 공부하기 원합니다. 필요 없어요. 성경 공부 안 가르쳐줘요. 우리 교회는요. 뭐만 가르치느냐? 전도만 가르치는 거예요. 전도만 가르치는 거예요. 전도만 가르치면 여러분 성령이 역사합니다. 귀신은 떠나고 성령이 역사하기 때문에 성령이 역사하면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 강단에서 주신 말씀을 쏙쏙 알아듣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믿으십니까? 잘 오셨어요. 승리하시길 바라고 전도자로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